국민의힘은 그 송언석 원내대표가 선출되면서 이 전열을 이제 정비하고 있습니다. 송 대표는 다수 의원이 이제 조기 전당대회 필요성에 공감을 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조기 전당대회 운을 띄웠는데요. 이렇게 가면은 뭐 8월 전당대회는 그냥 그대로 갔다고 보는 건가요?
지금 이제 민주당 당대표 선거가 8월 2일인가 8월 3일이죠. 그래서 저희도 전열 정비를 빨리 하지 않으면 너무 리더십 공백이 강하면 이제 민주당과 이게 균형이 맞지 않는다 이런 생각도 있고요. 또 민주적 리더십과 절차적 정당성을 가진 당대표가 빨리 선출이 돼서 우리 당의 새로운 개혁도 좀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또 다른 비대위를 만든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빠르게 전당대회 하는 것이 맞다 이런 의견을 모았고요. 그래서 전당대회가 그렇게 늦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는 빅포라고 얘기하잖아요. 뭐 한동훈, 김문수, 안철수, 뭐 나경원 얘기 나오는데 나경원 대표는 이번에 안 나오실 거죠? 안 나오실 거죠?
<laughs> 저는 뭐 지금은 사실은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게 우리 개혁 혁신 얘기하는데 이게 저는 리모델링 갖고 안 된다. 이게 새 집 짓자, 재건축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니 새로 집 짓는 거에 좀 관심이 많지 제가 뭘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는 특별히
나오신다는 얘기인가요?
그래서 저도 뭐 관전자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은 지금 언제 하느냐 누가 하느냐 문제가 아니라 내부적으로 일단 그 비상계엄과 어쨌든 그 위에 이제 탄핵의 강을 더 빨리 넘어가는 게 그냥 급한 것 같아요.
관심이 없어요. 네.
윤석열 대통령이 실제 탄핵 의결 전까지 따지면 딱 2년 7개월입니다. 2년 7개월 대통령 하시고 2년 5개월을 갖다가 그냥 대통령을 포기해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이 상황을 만든 게 지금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국민의힘이 확실하게 단절하고 우리가 비상계엄 잘못됐다. 탄핵에 대해서 우리가 중대한 책임을 느낀다. 이런 걸 좀 반성하고서 완전히 혁신해야죠. 그런 노력들이 전제되지 않는 이번 전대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무슨 새로운 집이고 국민들 별 관심 없거든요. 국민들이 관심 있는 건 간단한 겁니다. 저 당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다음에 아직도 정신 못 차렸다. 원내대표. 딱 보니까 TK, PK 수도권으로 나뉜 거지 않습니까? 여전히 TK를 잡고 있구나. 자기들이 원한 뭐 비대위원장 앉혔다가 내리고, 근데 대표 앉혔다 내려보내고 이런 것들이 하나도 변하지 않았고, 요번에도 김용태 위원장이 얘기를 한 5가지 개혁안은 국민들이 볼 때 이건 최소한입니다. 우리가 용서해 줄 수 있는 가장 이거 이상을 해야 되는데 아주 그냥 최소한의 조건을 얘기를 했는데 그것도 못 받아요. 그런데 그런 당에 앉아가지고 새 집 짓겠습니다. 뭐 리모델링이 아니라 새 집. 그걸 누가 믿습니까? 그다음에 지금 국민들이 관심 있는 건 간단한 겁니다.
개혁 왜 했느냐? 그럼 두 번째 뭐냐? 탄핵 반대했지 않습니까? 그럼 당에 여전히 앉아가지고 우리가 변하겠다? 그래서 탄핵 반대 당론을 계속 유지하겠다? 이걸 국민들이 누가 믿어주겠냐라는 거죠.
이거 조금 기다려주세요. 왜냐하면 저는 개혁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개혁의 주체, 개혁의 방법 이러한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개혁이라는 것이 누구의 전유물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우리가 민주적인 지도부를 뽑고 그리고 그 민주적인 지도부가 해결하는 것이 맞다는 생각이고요. 그 원내대표 선거 같은 것도 아쉬움도 또 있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문제는 뭐냐면은 사람들이 계속 실수를 반복하잖아요. 지금 총선을 몇 번을, 선거를 몇 번을 졌습니까? 참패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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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패하고. 그렇다면은 정말 거기에 책임 있는 사람들은 의견 내지 말고 뒤로 물러나야 되는 겁니다. 당을 여기까지 왔으면. 근데 이제 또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는 게 뭡니까? 개혁하지 말자는 얘기거든요. 지금은 저는 싸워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싸워서 거기서 책임져야 될 사람 이선으로 물려야 돼요. 당을 주도할 수 있는 새로운 지도체제를 만드는 과정이 결국은 이제 전당대회가 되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제 주장은 누구든지 다 나와라. 나오고 싶은 사람 다 나와라. 지금 개혁안을 이야기하는 사람들 나오고 싶은 사람 다 나와서 치열하게 개혁안을 갖고 우리가 정말 무엇은 잘못했고 무엇은 바꿔야 되고 어떻게 보면 우리 당의 누구도 책임에서 자유롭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보죠. 너도 잘못했고 나도 잘못했다라고 하면 안 되거든요. 분명히 거기서 잘한 사람이 있었고 나쁜 사람이 있었고 지금
그러니까 물론 더 책임의 경중을 다 따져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책임의 경중을 얘기를 하는데 이 경중이다라는 게 탱크하고 깃털의 차이거든요.
책임의 경중.
탄핵에 찬성해야 된다는 사람들이 있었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다음에
근데 이거는요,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세요. 탄핵에 찬성한 사람은 정의고 탄핵에 반대한 사람은 불의라고 보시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저는 그렇게 봐요. 저는 위험한 게 아니라 국민 대다수의 뜻이 뭘로 나타난 겁니까? 이번 대선 결과로 나타났고, 근데 그걸 갖다 아직까지도 부정하고 있는 세력은 희망이 없고 미래가 없고, 그다음에 그 사람들은 그걸 왜 부정하느냐? 자기들 기득권이 달렸기 때문이라는 거죠.
책임을 물어야죠. 그 나경원 대표께서 방금 누구든지 이번 전대에 나와서 경쟁하고 싸우자고 말씀하셨는데 최악의 구도는 뭐냐면 김문수와 한동훈 대결 구도가 다시 재현되는 것만 막아야 됩니다. 보수의 그건 비극이에요. 탄핵 찬반 대결로 다시 당이 분열로 되는 것이고 과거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탄핵에 대해서 일정 정도 책임 있는 분들은 나서서는 안 돼요. 새 집을 져야 된다 그러면 그런 의미에서 나경원 대표도 아주 명확하게 입장을 밝히지 않으셨는데 전당대회에 나오시지 않는 게 맞다고 저는 봅니다.
뭐 저도 한 말씀 드리면 어쨌든 그 야당이 건강해야 여당도 건강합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왜 지난번 총선에서 대패하고 이번 대선에서도 41% 얻었으고 그다음에 보수 전체표를 보면은 뭐 비슷비슷하지 않냐 이렇게 자유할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정말 야당이, 제1야당이 좀 완전히 새롭게 태어나갖고서 여당을 갖다 견제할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야당으로 태어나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런 의미에서 정말 저는 뭐 나경원 의원 같은 분들이 나와서 되면 딱 좋은데, 나와서 되면 딱 좋은데 이번에 나가는 건 별로 좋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나가셔갖고 이 지리멸렬한 상태라고 내년에 지방선거에서 패배하게 되면은 또 모든 책임을 또 다 써야 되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분들이 내세울 사람이 없어요.
아, 그럼요. 맞아요. 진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한동훈 대표는 당연히 싫어하고 김문수 후보도 탐탁지 않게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문제는
그거 찾아야 되거든요. 안철수는 근데 믿음이 잘 안 가고 지지가 안 나올 거하고 당내. 나경원? 뭐 이런 얘기 하는데 나경원이 과연 이길 수 있을까? 카드가 없어요. 카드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고민이에요.
결국은 그걸 갈 겁니다. 극적, 극적, 극적 하면서 갈 겁니다.
아시잖아요, 제 분석.
예.
옆에다 놓고 나가라 그랬다, 나가지 말라 그랬다, 뭐 여러 가지 얘기하시는데 저는 과거에 여러 가지 다 페인 분석해야 됩니다. 제가 그거 분석하지 말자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이 저는 갈등으로 가서는 안 된다. 그걸 당무감사 방법으로 하는 것이 맞겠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저는 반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이 전당대회 과정을 하다 보면 치열한 토론 속에서 당원들이 판단하게 됩니다. 우리 당이 그래도 건강하다는 것이 이번에 후보 교체 과정에서 보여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저희 당에 저는 당원들을 믿습니다.
참 6월 30일 이후에 국민의힘이 어디로 가려는지 참 궁금합니다. 과연 지도체제가 어떻게 될까요? 전당대회 열리기 전까지. 아니, 한동훈도 안 돼. 김용태도 안 돼. 김재섭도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누구랑 가야겠다는 거예요, 도대체? 그 밥에 그 나물인데. 대안도 없으면서.
아니, 다 나오시라는 거예요, 저는. 뭐 지금 이제 뭐 젊은 사람들도 나와라 뭐 얘기하니까 다 나오시라는 거예요.
나오면 뭐 합니까? 이번에 저 송언석 원내대표도 60표 몰아줬잖아요.
예.
작년 12월 12일 날 권성동 원내대표 할 땐 72표 몰아줬습니다. 그분들이 다 좌지우지하는 거예요.
당원들이 좌지우지하죠. 전당대회는. 원내대표는 의원들이 뽑지만 민주당은 원내대표 선거에도
전당대회 경선률이 8대 2입니다. 80%의 당원 지지인데요.
당원들이 지금 80만 명인데요.
그런데 그렇게 당원들이 뽑아놓은 사람들을 그냥 내쳤잖아요.
의원들이 좌지우지 못합니다.
이준석 내쳤죠. 한동훈 내쳤죠. 그 사람들이 또 몸 내치겠습니까? 누가 오든 뭐 비대위원장 그다음에 김기현 안 쳤다가 또 아니니까 또 다른 사람 안 치고 이 사람들이 그걸 해온 이 시스템 자체가 그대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아니, 이게 이제 좀 다른 게 있죠. 다른 게 있죠.
그러니까 당원들은 예.
아니, 근데 지금은요, 윤 전 대통령을 중심으로 했던 세력들인데 윤 전 대통령이 사실상 사라짐으로써 굉장히 조금 친윤도 달라졌다고 봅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뭐 구주류라는 표현이 맞겠죠. 그래서 조금 이제 권력 분화가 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건강한 당원들이 우리 당의 중심을 잡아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